백일섭, 고 김자옥 향한 그리움 여전 오빠, 나 정말 죽겠다. 지난 이십육 일 유튜브 채널 꼬꼬할배 백일섭에는 가수 남진이 게스트로 출연해 백일섭과 오랜 우정을 나누는 모습이 담겼다. 해당 영상에서 두 사람은 젊은 시절 함께 보냈던 추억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다. 이날 남진은 형님은 신인 배우로 나는 가수로 데뷔해서 인기를 끌던 시기였다. 고향도 같아서 더 친해졌다며 첫인상이 매력적이었다. 소탈하고 구수한 연기를 하는 배우가 드물었다고 회상했다. 이어 총각 때 형님이랑 나이트클럽도 자주 갔다. 통행금지 때문에 새벽 네 시까지 못 나오는 경우도 많았다. 난 술을 안 마셔서 더 힘들었다고 전해 웃음을 자아냈다. 대화를 이어가던 백일섭은 오랜만에 동료 배우들의 이름을 언급하다 후배였던 김자옥을 떠올렸다. 그는 자옥이랑 마지막으로 함께한 작품이 오작교 형제들이었다. 암 투병 중이라 무척 힘들어했다며 밤 촬영 중에 자옥이가 오빠, 나 정말 죽겠다고 하더라. 그래서 감독에게 삼십 분만 쉬고 하자고 부탁했다고 당시를 떠올렸다. 이어 자옥이에게도 약 먹고 좀 쉬었다 와라고 했는데 그 드라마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났다고 전했다. 이에 남진도 너무 빨리 떠났다. 정말 연기 잘하고 참 매력 있는 배우였는데라며 안타까워했다. 한편 김자옥은 천구백칠십 년 엠비씨 공채 탤런트로 데뷔해 전원일기 내 이름은 김삼순 커피 프린스 일 호점, 오작교 형제들 등 다수의 인기작에 출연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. 이천팔 년 대장암 진단을 받고 수술과 치료를 받았으며 한동안 회복세를 보였지만 이천십이 년 남아있던 암세포가 폐로 전이되면서 다시 항암 치료를 시작했다. 이후 투병을 이어오던 그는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병세가 악화돼 병원에 입원했고 이틀 뒤인 십육 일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세상을 떠